안녕하세요, 꽃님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제라늄 세트 분양으로 영상을 켰습니다.
주문은 화면 속에 있는 휴대폰 번호로 문자를 주시면은 주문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분양할 제라늄들의 모습입니다. 하나같이 꽃대도 다 물고 있습니다.
한 세트에 4포트씩 구성하였습니다. 제라늄 한 세트를 택배비 포함해서 45,000원입니다. 세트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썸머 인디고입니다. 한국 제라늄이면서 아주 장미형으로 예쁘게 피는 제라늄입니다. 색깔이 오묘해서 항상 인기가 많은 제라늄입니다. 두 번째 구성은 스타브 아니타입니다. 겹이 아주 많은 돌돌 말린 꽃이 핍니다. 세 번째는 예거서스 모르모르 마르타입니다. 꽃을 자주 올리는 품종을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품종입니다. 꽃대도 2개 이상씩 물고 있습니다. 마지막은 비비에일리입니다. 항상 주문이 많은 인기 제라늄입니다. 꽃대도 모두 있습니다. 비비에일리도 장미형으로 피는 제라늄입니다. 색깔이 연두빛과 핑크빛이 섞여져 있는 오묘한 색입니다. 똑같은 구성으로 한 세트를 더 준비하였습니다. 첫 번째 마찬가지로 썸머 인디고입니다. 꽃대를 여러 개 물고 있습니다. 스타브 아니타입니다. 꽃대가 예쁘게 물고 있습니다. 세 번째 예거서스 모르모르 마르타입니다. 꽃대를 아주 잘 올립니다. 네 번째는 비비에일리입니다. 예비 꽃대도 물고 있습니다. 주문을 원하시는 분들은 휴대폰 번호로 문자를 주시기 바랍니다. 사이트에서도 같이 분양 중이니 빠르게 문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또 다른 구성의 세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옥필드입니다.
화경이 큰 편의 꽃이 핍니다. 두 번째는 라라 하모니입니다. 쨍한 자주 색깔의 장미형의 꽃이 피는 제라늄입니다. 세 번째는 한국 제라늄 별빛 드림입니다. 꽃대를 여러 개 물고 있습니다. 마지막 세트는 세 포트 하여서 택배비 포함 33,000원입니다. 사이트에서 개별 분양하는 것보다 훨씬 저렴하게 분양하니 주문 많이 넣어주세요.